서로 즐기고 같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다시 한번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공기같이. 다시 한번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기쁨에 찬송드리리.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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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보리라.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이 지치고 피곤할 때, 남들이 나와 대화해 주지 않을 때, 그러나 예수님은 여러분 곁에 찾아오실 거예요. 그리고 그분을 만나면 우리 인생은 달라지기 시작할 거예요. 힘이 나기 시작할 거예요. 우리 인생은 뭔가 새로워지. 그것이 성경의 이야기예요. 성경에는
박수 한번 주세요. 첫 노래 가주세요. 자, 어깨부터 흔들고, 자, 시동 걸어주세요. 자, 누가 과연 일박 이일 부산 스페셜 기프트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자, 어우, 준비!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자, 이제 흔들어! 호우! 자, 눌러봐요! 갑니다! 예, 예. 자, 눈여겨까지 찍어주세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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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오, 여기 진짜 아이돌만 나왔네. 또 아이돌. 또 아이돌만 나왔어. <laughs> 야, 야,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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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안 좋은 일 있으신 거 아니죠? <laughs> 이 번 노래 바로 들어주세요. 오, 흔들고. 뛰고! 이야, 난리가 나요, 아주. 이거 뭐 주렁주렁 많이 달고 나왔어요. 일부러 달고 나왔네. 일부러 주렁주렁 달고 나왔어. 야, 이거, 야. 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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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더 가면은. 야, 씨. 야, 실수도 없고. 이거 어디. 야, 휴가 때 교회 가서 기도한대요. 회개기도. 자, 주... 이야. 박수! 엄마 안녕. 네, 엄마 안녕. 어, 좋아요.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기호 육 번 일병 이수호입니다. 포상 내 거야. 내 거입니다. 보상 꼭 뽑아주세요.
네, 아, 또 마음을 울리는 또 자기 어필. 나야 하나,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하나. 자기 얘기했어요. 자, 얼마나 잘하지? 음악 주세요.
불타오르네.
아, 네. 그만, 그만, 그만. 윙윙윙윙. 오, 오. 이거 못 따라하겠다. 무릎 아파. 아, 내 무릎 아파. 아, 무릎 아파. 야, 야, 신기하네. 어떻게 야, 출발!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좋습니다. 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